안녕하세요. 베이스볼 투나잇 장예인입니다. 오늘은 박재홍 그리고 정민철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 두 분의 해설위원과 함께 가장 먼저 고척으로 떠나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끝나고 있는 휠러 개막전 이후에 첫 승이 필요합니다. 일 회 말 무사 일 루 이 번 타자 김규민. 바운드 높게 뛰었습니다. 유격수가 잡아서 이 루에서 토스, 그러나 송구가 조금 빗나가면서 이 루에서만 아웃됐습니다. 어제의 히어로 정은원이 오늘 이 루수로 선발 출장하고 있습니다. 일 사 일 루, 자 이택근 타석인데 여기서 주자가 걸렸어요. 이 루에서 태그 아웃입니다. 일 루에 나갔던 김규민이 휠러의 견제구에 걸리면서 도루 실패. 두 번째 아웃카운트가 올라갔고 주자는 사라졌습니다. 이택근은 볼넷으로 나갔고 김하성도 볼넷. 견제구를 잘 던졌던 휠러인데 연속 사사구로 주자 두 명을 내보냈습니다. 오 번 마이클 초이스 풀카운트 스윙 삼진. 이번 이닝 세 타자를 내보냈지만 삼진으로 이닝 끝내면서 경기 출발합니다. 삼십 이닝 던진 투수 가운데 평균 자책점이 최하위인 신재영 선발 투수입니다. 일 루 이 초 원아웃 이성열의 타구 이 루수 막아놨습니다만 잡지는 못했습니다. 내야 안타로 출루하는 이성열. 오늘 넥센의 선발 이 루수는 김지수입니다. 육 번 하주석 초구를 끌어당겼습니다. 오른쪽으로 가는 타구는 가볍게 담장을 넘깁니다. 투런 홈런 하주석. 자신의 네 경기 연속 안타를 홈런으로 기록하는 하주석, 열한 경기 만에 홈런포. 어제 짜릿한 역전승을 거둔 한화가 오늘도 홈런으로 먼저 리드를 잡습니다. 이 대 영 앞선 가운데 선두타자 장영석 몸쪽 들어왔습니다. 쪽을 제대로 찔렀던 휠러 원아웃. 송성문 이번엔 바깥쪽 삼진. 파울팁 삼진으로 연속 삼진 투아웃. 김지수마저 얼어붙습니다. 이번 이닝 삼진 세 개, 휠러가 하위 타선을 가볍게 요리합니다. 박동원이 선두타자 안타로 출루해 있습니다. 일 번 이정후 툭 갖다 맞힌 타구 느리게 굴러갑니다. 이루수가 베이스 밟고 일 루에는 세이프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일 루. 김규민 역시 땅볼이에요. 이번엔 어떨까요? 이 루 먼저 투아웃 일 루엔 던질 수 없습니다. 이번에도 주자의 얼굴만 바뀌었습니다. 투아웃 주자 일 루. 삼 번 이택근 때렸습니다. 높게 중견수 이용규 처리 쓰리아웃. 주자가 나갔을 때 더욱더 집중력을 끌어올리는 휠러입니다. 선두타자 사 번 타자부터 출발합니다. 김하성 이 구를 잘 갖다 맞췄습니다. 왼쪽에 안타. 삼 회에 이어 사 회에도 선두타자가 출루하고 있습니다. 넥센 히어로스. 마이클 초이스 투앤투에서 밀어낸 타구 오른쪽 높게 우익수 쫓아갑니다. 제러드 호잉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원아웃. 김하성은 이 루까지 갈 수 없습니다. 육 번 타자 장영석 풀카운트. 낮은 공 스윙 삼진. 선두 타자 출루 이후에 다시 한번 투아웃. 송성문의 타구는 왼쪽인데 좌익수 양성우가 주저앉으면서 잡습니다. 쓰리아웃. 이번 이닝에도 출루한 선두 타자는 이 루까지 갈 수 없었습니다. 이제는 추가점이 필요한 한화입니다. 하주석이 이 루에 나가 있고 정은원의 타구 유격수 쪽 땅볼 김하성이 던집니다. 그 사이 하주석 삼 루까지. 이 사 삼 루 이용규 몸쪽 공 퍼올렸어요. 오른쪽. 그러나 우익수 기다립니다. 쓰리아웃. 오 회도 추가 득점은 나오지 않습니다. 신재영 역시 오 회까지 이 실점 잘 던지고 있습니다. 경기 오 회 말로 이어집니다. 선두타자 김지수 풀카운트. 높은 공 스윙 삼진. 오늘 김지수는 삼진만 두 차례. 박동원도 삼진이에요. 탈삼진 일곱 개째 제이슨 휠러. 이후 이정후가 안타로 나가 있습니다. 김규민의 타석 일 루의 견제 일 루에서 아웃이에요. 우두커니 서서 아웃되고만 이정후입니다. 넥센은 일 회 도루 실패에 이어 오 회 견제사까지 나오면서 좀처럼 기회를 이어가지 못합니다. 휠러는 오 회까지 무실점. 한화도 육 회 초 아, 주자가 나가 있습니다. 송광민의 타구 유격수가 잡았어요. 유격수 잡았습니다. 좋은 수비. 김하성이 좋은 수비로 양성우의 진루를 억제했습니다. 그러면서 김태균의 안타가 나왔습니다만 이 루와 일 루가 됐고요. 육 번 타자 이성열 스윙 삼진! 육 회까지 이 대 영. 선발 신재영은 승패를 떠나 정말 만족할 만한 피칭을 하고 마운드 내려갑니다. 자, 이제 넥센도 점수가 필요한 이닝입니다. 육 회 말 선두타자 김규민의 타구인데 일 루수가 잡아서 투수에게 김규민이 빨랐습니다. 내 안타. 휠러의 느린 발을 공략했던 김규민의 빠른 주루 플레이. 선두타자 출루. 그러나 이택근이 여기서 반응을 하지 못합니다. 삼진 아웃. 여덟 개째 탈삼진. 휠러도 여기까지입니다. 한국 무대 최다 탈삼진. 시즌 두 번째 승리는 불펜이 책임질 열한 개의 아웃카운트에 달렸습니다. 첫 번째 불펜 서균. 김하성의 타구가 왼쪽으로 갑니다. 좌익수 양성우가 처리합니다. 투아웃. 마이클 초이스 바깥쪽 공 툭 건드렸습니다. 코스가 좋습니다. 유격수 킬 넘는 안타. 일 루에 있던 주자 김규민은 삼 루까지 갈 수 있습니다. 넥센도 동점 주자가 육 회에 나가고 있습니다. 삼 루와 일 루에서 장영석 몸에 맞았어요. 몸에 맞습니다. 아직까지 이번 시즌 실점이 없는 서균인데 여기서 못 맞는 공까지 내주면서 결국은 안영명으로 교체됐습니다. 만루에서 송성문을 상대합니다. 초구를 때렸어요. 일, 이간 일, 이간 이루수가 잡았어요. 빙글 돌아 일 루에 아웃이에요.
아웃입니다. 오늘의 선발 이 루수 정은원. 어제 홈런으로 데뷔한 선수가 오늘은 환상적인 수비까지 보여줍니다. 비디오 판독 끝에 얻어낸 귀중한 아웃카운트, 한화의 리드를 이어가는 정은원이 오늘은 수비에서 확실하게 빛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점수가 무득점인 넥센입니다. 칠 회 말 선두타자 대타 임병욱인데 가볍게 아웃카운트를 처리하고 있습니다. 원아웃. 박동원 초구를 받아쳤어요. 역시 땅볼입니다. 송광민 잡아서 여유있게 던집니다. 투아웃. 일 번 타자 이정후, 이번에도 빠른 카운트, 그러나 이번에도 땅볼. 가볍게 처리하면서 삼 자 범퇴, 안영명이 공 다섯 개로 칠 회를 닫습니다. 신재영에 이어서 김성민 선수가 던지고 있습니다. 팔 회 초 선두타자 제라드 호잉 이 구를 받아쳤습니다. 오른쪽으로 가는 타구, 이 타구는 담장을 원바운드로 때립니다. 장타 코스. 호잉은 이 루까지 달립니다. 선두타자 이 루타. 한화도 추가 득점을 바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석의 김태균, 원볼 원 스트라이크. 더 올렸어요. 확실한 타구, 한화의 추가 득점이 나옵니다. 김태균의 투런 홈런. 한화가 기다려온 김태균의 모습이 바로 이 모습입니다. 어제는 동점 적시타, 오늘은 달아나는 투런 홈런. 시즌 세 번째 홈런, 한화가 오늘 홈런 두 방으로 사 대 영을 만듭니다. 팔 회 말입니다. 원아웃 타석의 이택근 높은 공을 받아쳤고요. 우중간 코스가 좋습니다. 중견수, 중견수 담장까지 가는 거를 막았지만 이택근 이 루까지는 막지 못합니다. 원아웃 이후에 이택근의 이 루타. 넥센이 계속해서 주자를 내보내고 있습니다. 사 번 타자 김하성. 자, 원바운드 볼이 뒤로 빠졌어요. 이택근 삼 루까지 갑니다. 어제의 기적을 오늘은 넥센이 연출할 수 있을지. 이후 김하성은 뜬공이 되면서 투아웃입니다. 오 번 타자 조이스. 바깥쪽 공을 끌어당겼습니다. 삼 루수와 유격수를 뚫었습니다. 드디어 팔 회 말에 넥센의 첫 득점이 나왔습니다. 스코어 사 대 일. 자, 이제 석점차 상황, 정우람이 열세 번째 세이브를 수확하기 위해 올라왔습니다. 투아웃 주자 없는 가운데 박동원의 타구 힘없게 굴러갑니다. 일루수가 직접 베이스 밟으면서 경기 종료. 하주석과 김태균의 홈런 두 방, 안영명과 정우람의 완벽한 계투, 오래 기다린 휠러의 시즌 두 번째 승리가 나왔습니다.
한화가 사 대 일로 승리하며 넥센을 꺾고 연승을 달립니다. 휠러 선수가 오와 삼분의 일 이닝 팔 타의 삼진 무실점 피칭으로 안정감을 보여줬고요. 타석에서는 하주석 선수가 활약해주며 한화이글스가 지난 시즌보다 열세 경기 빠른 이십 승을 달성했습니다. 한편 넥센 히어로즈 오늘 경기마저 내주면서 수요일 포비아를 극복하지 못했습니다.
네. <laughs> 기분이 상당히 좋아 보이시는 건 제 기분 탓인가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 아니, 뭐 저는 이제 경기력이 좋은 팀의 경기를 보게 되면 저희들은 이제 야구인의 그 한 사람으로서 이제 기분이 좋은 거죠.
<laughs> 네.
예.
아, 정말 확실하죠?
아, 그, 예, 그렇습니다.
네.
예.
<laughs>
아유, 감독님 놀랐습니다. <laughs>
아마도 정말 많은 한화이글스 팬분들께서는 오늘 한화이글스 어떤 점을 잘했다, 옆에 계신 정민철 해설위원의 목소리로 좀 꼭 좀 듣고 싶어 할 것 같은데요. 시원하게 좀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휠러 선수, 오늘 어떤 점이 좋았나요?
네. 그러니까 일단은 휠러 선수의 좋은 점을 말씀드리기 전에 외국인 선수들은 사실 프로필과 뭐 몸값을 저희들이 따질 수밖에 없는데 휠러 선수는 아시다시피 케이비오 리그 그 외국인 선수 중에 몸값이 가장 저렴해요.
네. 어. 네.
저렴한데 그 승은 많이 없지만 뭐 투구라든지 그 이외의 정리가 굉장히 잘 돼 있는데 오늘 그 모습을 여실히 좀 보여줬습니다. 보시면 일 회 일 사 일 루에서 어, 김규민 선수를 상대로 견제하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휠러 선수는 사실은 사십사 이닝 동안 도루를 한 개밖에 허용을 하지 않았고요. 오 회 이 사 일 루에서 또 이정후 선수 상대로 이게 스냅 견제인데요. 이거는 굉장한 순발력과 어, 손목의 어떤 기술력이 굉장히 필요한데 어, 상당히 지금 견제를 잘하고, 왜 견제를 다, 잘하냐면 사실은 다리를 보시면 홈과 주자 있을 때와 없을 때 다리 높이가 똑같아요.
네.
그러면서 기민하게 방향을 바꿔서 던지는데 삼십 삼십 도루를 뭐 밥 먹듯이 한 뭐 박재용 위원에게 이따가 제가 여쭤볼 거예요. 왜 어려운지.
네.
그리고 오늘 투구도 보시면 극단적으로 좌우 코너를 굉장히 사용을 잘합니다. 그러니까 선언을 받든 그렇지 않든 어쨌든 본인 커맨드를 계속 유지를 해나가면서 강속구 투수는 아니지만 타자에게 편안한 스윙을 어, 허락하지 않는 그런 피칭을 하고 있습니다. 뭐 샘슨 선수와 더불어서 이 두 선수가 큰 승 기여는 아니지만 로테이션도 잘 돌아가지고 있고, 한화이글스는 토종 선발진만 그 숙제만 좀 풀면요. 뭐 공격 라인, 수비, 마무리, 중간 투수 여러 복합적인 문제를 봤을 때 올 시즌 정말 경쟁력 있는 경기를 칠 수 있겠다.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럼 이쯤에서 박재홍 해설위원이 그 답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어때요? 다리를 저렇게 드는 투수가 있을 때 삼십
어떤가요?
그러니까
삼십을 너무 자주 하셔갖고.
아, 밥 먹듯이 하셨죠.
아니, 휠러 선수는 그 정민철 위원이 이제 분석한 대로 이 다리를 그렇게 많이 들지가 않잖아요.
<laughs> 네. 네.
굉장히 다리를 조금 들기 때문에 그 투구 그 시간도 굉장히 짧고요.
음.
그리고 다리를 좀 많이 들어야만이 투구 습관이 나와요. 그러니까 견제 동작에서 홈을 던지는지 아니면 견제를 하는지 그 습관이 나오는데
그렇죠. 음.
네.
워낙 조금 드니까 그 습관 자체도 노출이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루상의 주자들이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데 사실 휠러 선수 같은 경우에 저런 그 견제 동작이면 할 수 있는 거는 gamble밖에 없어요.
음, 모험.
아.
네, 도박을 할 수밖에 없는데 사실
음,
네.
도박을 하면은 큰 리스크가 따르잖아요.
네.
결국 큰 리스크를 감수하기 힘들기 때문에 오히려 나가서 루상에서 좀 조심할 수밖에 없다. 당분간 휠러 선수의 그 견제 동작이 큰 어떤 습관이 노출이 되지 않는 이상에는 어, 당분간 좀 조심할 수밖에
음.
어.
없을 것 같아요. 예.
이종범 위원하고 박재영 위원 아니면 <laughs> 쉽게, 쉽게 뛸 수 없는 그런 폼을 가지고 있어요.
네. <laughs> 어렵겠네요.
네.
오늘 정민철 해설위원이 휠러는 견천이다라고 별명 지어주셨잖아요.
그렇죠. 견천이죠.
견천이 뭐죠?
견제천재. <laughs> 네, 견천.
<laughs> 네.
네.
네, 오늘 좀 한화이글스 팬분들 새로운 견천, 네, 휠러 선수의 별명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리고 거기다가 오늘 타석에서는 하주석 선수의 타격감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어, 시즌 초반 약간은 부진했는데요. 조금씩 조금씩 자기 페이스를 좀 찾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뭐 수비 면에서는 뭐 한용덕 감독도 계속해서 기회를 주고 있고, 뭐 하주석 선수에게는 부진했거나 그렇지 않을 경우에도 계속해서 자신감을 이렇게 불러 넣어줬거든요.
네.
근데 하주석 선수가 오월 들어서 타격감이 심상치 않습니다. 자, 오늘도 이 회 초 일 사 일 루 상황인데요. 어, 신재영 선수의 낮은 그 슬라이더예요. 지금 보시면 체공 시간이 몇 초 안 됩니다. 고척돔 가장 뭐 우측 자리에 거의 라이너성으로 꽂아 넣는데, 사실 뭐 이 홈런이 중요한 게 아니라 오월 들어서 이 경기 전까지 삼 할 오 푼을 기록하고 있다라는 점. 수비에서 그러니까 진두지휘를 해야 되는 하주석 선수가 공격에서까지 이런 흐름을 찾는다면 더 흥을 낼 수가 있는 요소가 되거든요. 하주석 선수의 최근 공격, 어쨌든 어, 네 경기 연속 멀티 히트를 쳐내면서 수비 면에서도 조금 더 풋워크가 가벼워질 뭐 그런 뭐 요소인 거죠. 오늘 배팅이. 네.
네, 그리고 이번에는 어, 한화이글스 새로운 복덩이인 정은원 선수를 또 정민철 해설위원이 시원하게 칭찬을 해줄 시간입니다.
네. <laughs>
어제는 또 생애 첫 홈런 아치 그려내면서 팀 역전승을 이끌었는데요. 오늘은 또 루상에서 최고의 호수비를 보여줬어요.
네. 일단 육 회 말 이 사 만루예요. 이 사면은 그 타구 속도가 좀 약하면 이 루 주자까지 들어오거든요.
네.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었는데 오늘 정은원 선수의 수비 모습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자, 만루 상황인데 안영명 선수의 이 싱킹성 공인데요. 거의 지금 빠져나가는 공인데 일단 일 차적으로 잘 쫓아갔고, 저는 이제 칭찬하고 싶은 부, 부분이 잡고 난 이후에 일어나는 모습이 굉장히 기민했고요.
네.
송구 자체도 굉장히 정확했어요. 오늘 경기의 전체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 이 수비 하나가 경기의 분위기를 상대방에게 내주지 않는 그런 장면이라고 저는 꼽아봤고, 이 정은원 선수의 어제 뭐 생애 첫 홈런도 있었지만 이천 년생 신인 선수의 이 활약은요, 무엇을 의미하냐면 어, 기존에 있는 선수들 뭐 이제 뭐 정근우 선수를 뭐 거명은 안 할 수 없죠.
네.
정근우 선수에게 어떤 다른 방식의 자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정은원 선수의 어떤 이 플레이 하나하나는 앞으로의 한화이글스의 뭐 전력에서도 큰 플러스 요인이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그럼 한화이글스 오 강 가능합니까?
네.
정민철 해설위원?
<laughs> 아니, 아직 뭐 백 경기 이상 남은 시점이지만요.
<laughs> 네.
뭐 지금 상위 랭크에 있는 팀들이 거의 보면 뭐 셋업들이 좋아요. 근데 한화이글스는 셋업과 마무리, 뭐 정우람이란 확실한 마무리가 있기 때문에 뭐 속단하기는 어렵지만 올 시즌은 여느, 여느 때와 다르게 경쟁력이 있다.
네. 네.
네, 그렇게 일단락 하겠습니다.
네.
내, 내년 시즌에는 정민철 위원은 홍대 거리에서 볼 것 같아요.
<laughs>
<laughs> 거기서 이제 자판 하나 까시고.
네. <laughs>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투타 완벽한 하모니 보여주면서 한화이글스가 연승을 달렸습니다. 자, 저희는 이어서 에스케이와 엔씨의 경기 마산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무득점으로